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오늘도 제가 왔어요? 잘 잤냐고요? 잘 잤냐는 물으면은 아니라고 말하고 싶어요. 볼까? 왜그잘덜 잤냐고요? 시간표를 그려달라고요. 알았어요. 여러분들 제 하루 일거수일투족 궁금해하시는 거다 <laughs> 알아요. 왜냐면 여러분들은 저를 사랑하니까요. 여러분들이 아니라고 해도 아니라고 족가라고 해도 여러분들은 저를 사랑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하루 뭐하는지 정말 궁금하실 텐데요. 닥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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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닥. 쳐 닥쳐닥쳐 닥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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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닥쳐 닥쳐 닥쳐! 닥쳐 닥쳐 닥쳐! 닥쳐! 닥쳐 닥쳐 닥쳐! 닥쳐 닥쳐 닥쳐! 닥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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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닥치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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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치닭치닭치닭치치치 여러분들 나궁금 했잖아 오늘 하루 뭐 했는지 보고싶었잖아 닥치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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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치기복치 닥치+ 닥치+ 기복치 닥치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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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치치 닥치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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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 닥치+ 치 그게 너가 최대한 빨리 말하는 거야. 그래도 존나 느려.. 닥 x 닥 t 닥 x 닥 t 닥 x 닥 t 닥 x i t a 시 i t a x 푸시 a x 푸시 a x i tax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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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a 레나가 부릅니다. 희망사항 닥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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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수고하셨고 궁금한 척 해줄테니 어디 한번 말해봐라 일단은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오늘 방송에 와주신 레이디스 앤 젠더십 고맙습니다 볼까? 왜왜 왜 이분은 맨날 시작부터 화호네 해나요? 도둑의 극치를 내는 레나님. 닥치!